안녕하세요. 오늘은 주택 구매를 위한 디딤돌 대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신청 기간, 신청 방법, 지원 대상, 선정 기준, 지원 내용, 구비 서류 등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접수 기관마다 다르니 정확한 기간은 각 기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화 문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천오백구십구에 일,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천오백육십육에 구천구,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천육백팔십팔에 팔천백십사, 우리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팔백, 국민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천칠백칠십일, 기업은행은 천오백육십육에 이천오백육십육, 농협은행은 천오백팔십팔에 이천백, 신한은행은 천오백구십구에 팔천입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주택금융공사 및 기금이 든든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하거나 수탁은행인 우리 국민기업, 농협, 신한은행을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접수기관은 국토교통부, 주택도시보증공사, 한국주택금융공사, 그리고 주택도시기금 수탁은행입니다. 지원 형태는 현금, 즉 융자 형태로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지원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연소득이 부부 합산 육천만 원 이하인 자입니다. 단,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신혼가구는 팔 점 오천만 원 이하이어야 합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무주택자로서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의 주택을 구입해야 하며 수도권을 제외한 읍면 지역에서는 백 이하 주택도 가능하고 평가액이 오억 원 이하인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생애 최초 및 이자녀 이상 가구는 육억 원 이하 주택도 가능합니다. 이제 선정 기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대출 신청인과 배우자의 합산 총소득이 연간 육천만 원 이하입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연간 칠천만 원, 신혼가구는 연간 팔 점 오천만 원 이하이어야 합니다. 연령 기준으로는 민법상 성년인 세대주로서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며 만 삼십 세 미만 단독 세대주는 제외됩니다. 또한 구매 용도만 가능하며 상환이나 보전 용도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유한책임 방식 디딤돌 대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일부터 부부 연소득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부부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부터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자는 책임안정형 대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책임안정형 이용 시 엠씨지는 불가하며 일반 디딤돌 대출과 혼용할 수 없습니다. 전입 사실 확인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건 담보주택 실거주 확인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팔일 신청 완료 기준으로 대출 실행 후 한 개월 이내에 전입해야 하며 일 년 안에 실거주해야 합니다. 단, 타당한 사유 확인 시 두 개월 연장 가능하며 위반 시 기한의 이익이 상실됩니다. 지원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출 한도는 호당 이 점 오억 원 이내입니다. 신혼 가구와 이자녀 이상 가구는 사억 원 이내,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삼억 원 이내입니다.
대출 금리는 연 이 점 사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오 퍼센트로 소득과 만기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금리 우대 조건도 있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영 점 칠 퍼센트 피, 이자녀 가구는 영 점 오 퍼센트 피, 일자녀 가구는 영 점 삼 퍼센트 피 금리 우대가 제공됩니다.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 한부모 가구와 다문화 가구, 장애인 가구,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신혼 가구는 각각 영 점 이 퍼센트 피 금리 우대가 있습니다. 본인 또는 배우자 명의의 청약저축 가입 중인 경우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피 금리 우대가 제공됩니다. 국토교통부 전자계약 시스템을 활용하여 매매계약 체결 시 영 점 일 퍼센트 피 우대가 가능하며 청약저축, 부동산 전자계약 우대금리는 타 우대금리와 중복 적용 가능합니다. 최종 대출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피 미만인 경우에는 일 점 오 퍼센트 피가 적용됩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신혼가구는 최대 영 점 삼 퍼센트 피 추가 인하가 가능하며 하한선은 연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신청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접수 기간별로 다르며 한국주택금융공사 및 기금이 든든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하거나 수탁은행인 우리, 국민기업, 농협, 신한은행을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비 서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소득 및 재직 증빙 서류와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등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디딤돌 대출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